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청소년 상담사 삼 급 필기시험 이론 강의 할 건데요. 이번 과목은 집단 상담입니다. 자, 들어가 보시면 먼저 집단 상담의 기본 개념에 대해서 이제 일 강에서는 쭉 훑어줄 건데요. 같이 한번 따라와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집단 상담의 정의라 그래서 그 개인 상담하고는 다르게 집단 구성원들과 함께 집단 리더와 함께 이제 함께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훈련된 상담자의 지도와 이 집단 구성원들 간에 뭐가 있어요? 역동적인 상호 교류를 통해서 개인의 성장을 도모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표는 물론 이제 개인 상담에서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자기 이해라던가 수용 능력, 자기 관리 능력 이런 부분에 대한 향상이 이제 기본적으로 목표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개인의 관심사라던가 생활상에서의 문제 있죠. 예를 들면은 뭐 엄마와의 갈등 또는 뭐 가족 내에서의 갈등, 여러 부부 갈등 아니면은 뭐 대인관계에서 여러 가지 생활상의 문제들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한번 검토해보고 해결을 위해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집단에서는 좀 더 실천적인 행동을 습득합니다. 아무래도 개인 상담은 그냥 예를 들어서 뭐 직장 상사하고 많이 힘들어요 이러면 아 뭐 그런 점 힘들었냐 하면서 좀 어, 내면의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해하고 통찰하는 부분이라 그러면은 이 집단 상담은 그 집단 자체가 실생활의 축소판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윗사람하고 힘든데 윗사람 같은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요, 거기. 또는 내가 윗사람하고 관계할 때 어떤 부분이 되게 잘 안 되는데 집단 구성원 보니까 어 A라는 사람이 나하고 상당히 유사한 것 같기도 하다. 이러다 보니까 역동이 상당히 많이 일어나고 거기서 실천적으로 한번 행동해 보는 부분도 많이 배울 수 있어요. 예. 그리고 집단 생활 능력을 향상시키게 되죠. 아무래도 대인관계라던가 사회적인 장면에서 좀 많은 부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인관계 기술 습득하는 게 이제 나와 있겠죠. 그래서 이 집단의 목표는 이러하고, 그럼 집단의 조건은 어떠냐? 먼저 심리적 유의성이라 그래서 서로 집단 구성원들이 구성원들 각각들 간에 심리적으로 되게 의미 있는 특성을 가지게 된다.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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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의성이 있고, 또 간접적으로 소통하는 거 아니죠, 그죠? 직접적으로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어떤 사람들이 있다 그러면은 서로 서로 직접 물어보고 대답하고 물어보고 이런 식으로 직접적 의사소통이 일어나고요. 유의한 상호작용이 제일 중요한데요. 구성원들 간에 좀 공유되어 있는 어떤 정체감 같은 거, 우리라고 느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집단, 우리 어떤 뭐 집단 상담에서 어떤 우리라는 개념에서 서로 서로 느끼게 되는 정체감들이 있어요. 공유되어지는 그런 부분들이 내가 전체에 속해 있다. 어, 내가 여기서 각각 있지만 뭔가 이제 하나의 구성원으로서 돌아가고 있고 서로에게 도움이 되고자 존재한다. 이런 의미로 어떤 유의한 상호작용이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거기서 역동이 이제 막 튀는 거죠. A한테 막 내가 걸려있는 거, 뭐 B한테 걸려있는 거. 그 다음에 집단 상담자 그 리더 선생님한테도 좀 걸려 있는 거예요. 여러 가지 부분에서 역동들이 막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 상호작용이 아주 어, 활발하게 일어나고, 그리고 상호 의존에서도 이제 서로 뭐 그냥 병리적으로 의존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 생산적인 영역에서 서로 서로 의존도 하고 좀 지지도 받고, 그죠? 힘도 되고 이런 식으로 다 모두 관계적인 맥락에서 오는 어떤 집단 상, 상담 장면의 조건들이 좀 나타나고 있어요. 아무래도 한 사람이 아니다, 아니라 이제 두세 사람 이상, 거의 대부분 집단 상담하면 여덟 명 이상, 열 명, 열두 명까지도 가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런 조건들이 필요하겠다라는 거는 한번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런데 집단 상담이 장점도 있고 한계도 있다. 그렇겠죠, 그죠? 개인 상담하고 다르게 어떤 장점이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좀 잘 알아놓으시기 바랍니다. 먼저 음, 한정된 시간 안에 한 명의 상담자가 몇 명이에요? 소수 또는 다수의 여러 어떤 집단 구성원들하고 함께 상담을 하니까 어떻게 돼요? 경제적이다, 효율적이고, 그리고 에너지라던가 비율 면에서도 좀 경제적이다. 예를 들어 개인 상담 일 대일 할 때 비용이 좀 부담스러울 때 있잖아요. 그죠? 그런 부분에서 여러 사람이 좀 많이 모이면 비용 절감도 되고, 그 다음에 동시에 서비스를 제공하니까 상담자 입장에서도 경제적이고 그 내담자 집단 구성원들도 좀 경제적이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자원을 획득한다. 아무래도 일 대일 관계보다는 여러 가지 문제를 좀 용이하게 좀 취급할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혼자 상담할 때는 나는 그냥 엄마와의 문제요 이랬는데 여럿이 모여보니까 아, 내가 어, 문제라고 생각했던 여러 가지 작은 것들이 있었는데 하나하나씩 다 이제 끌고 나오면 아, 그런 부분에 대해서 다양하게 내가 기술들을 획득할 수 있고 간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고, 그죠? 그런 부분들이 장점이 있겠죠. 그리고 서로서로 상호작용한다는 게 제가 봤을 때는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통해서 서로의 뭐 생각이라던가 행동, 그리고 어떤 생활 양식을 갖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잘 치료적으로 좀 안정적인 환경에서 탐색을 해서 인간적인 성장이 좀 더 많이 이루어질 수 있겠다. 자, 그리고 다양한 자원 획득 같은 경우도요. 예를 들어서 다양한 서로의 정보도 공유하고 어떻게 문제 해결하는지에 대해서도 간접적으로 또 체험을 하고 또 함께 생각해보고, 그죠? 함께 모색해보고 여러 가지 가치관에 대해서도 진지하게 좀 알아보고 명료화시켜보는 과정에서 다양한 심리 자원들, 다양한 대처 자원들을 획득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적 성장 환경 제공해서 자연스럽게 그 집단 그 장면 자체가 어떤 그 집단에서의 어떤 의미 있는 어떤 역할들을 하는 관계들이 모여 있는 거다 보니까 좀 자아 성장을 위해서 바람직한 환경을 제공할 수 있어요. 아무래도 집단 장면이 왔다 보니까 뭐 서로 뭐 어, 비난한다던가 이런 거보다는 서로 서로 조심하고 서로 서로 좀 배려하고 지지하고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좀 어, 집단에 갔다 왔다 이러면 갔다 오면 좀 마음이 되게 후련하다, 되게 많이 좋아진 것 같다라는 말을 많이 하거든요. 저도 이제 집단 갔다 왔던 경험이 있을 때는 너무 뭐랄까 이렇게 삶의 어떤 활력소가 되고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이런 바람직한 환경 제공이 되니까 자아성장에 도움이 좀 많이 되고, 각각 신뢰관계를 토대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신의 문제에 대해서 공개도 하고 관심도 가져주면 또 거기서 협의하고 그러면서 간접 경험이 가능하게 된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인간의 성장 환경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그죠? 그리고 이제 실생활의 축소판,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건강한 가족과 같은 분위기 속이죠. 예를 들면은 저도 이제 집단에 한번 가보면 어떤 사람은 아빠같이 이렇게 되게 챙겨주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엄마같이 되게 지지적인 사람이 있고, 뭔가 집단에서 마치 진짜 집의 어떤 그런 가족 구성원처럼 여러 이제 구성원들이 나와요. 저기는 막내같이 이렇게 틱틱대는 사람도 있기도 하고, 그래서 이런 자연스러운 가족 같은 분위기 속에서 타인에 대한 관심, 뭐 친밀 관계도 형성하고, 그래서 여러 가지 기본 욕구들이 충족이 되다 보니까 실생활하고 상당히 비슷한데 되게 축소되어 있는 것 같다라는 부분에서 장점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뭐 징벌을 한다거나 비난한다던가 뭐 잘못했다고 야 뭐 왜 그랬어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죠. 그죠? 그러니까 서로 되게 건강한 관계에서 안전한 관계죠. 그죠? 내가 어떤 말을 해도 지지할 것이고 서로 어떤 기본적인 어떤 어, 배려가 있을 것이다라는 어떤 암묵적인 동의하에 새로운 행동이나 이런 거에서도 검증해 볼 수도 있고, 그죠? 그래서 불안들이 좀 어, 낮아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궁극적으로 또 인간의 성장이 되는 장면이다. 문제도 예방해 볼 수 있고, 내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러면 사람들이 조언을 해주는 거죠. 아, 그건 이, 이럴 수 있고 내가 해보니까 이럴 수 있고 이러면서 내가 해보지 않았어도 아, 그런 부분에 대해서 먼저 생각해 보면서 예방적인 차원도 있고, 상담에 대해서 긍정적인 인식이 당연히 확대가 되겠죠. 집단에 한번 갔다 오신 분도 있으실 텐데 안 갔다 오신 분들은 꼭 한번 집단 상담은 참여해 보라는 얘기를 제가 많이 말씀드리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게슈탈트에 좀 관심이 있어서 게슈탈트 그 김정규 교수님이 하시는 그 마라톤 집단, 그러니까 며칠 동안 숙박 같이 하면서 하는 거에 갔다 왔었는데 어, 뭐랄까 마치 삶의 쉼표, 어, 잠깐 쉬어가는 시간과 공간과 사람들을 만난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런 상담이 이런 거구나, 되게 긍정적이다, 되게 괜찮은 것 같다, 이런 인식을 가질 수 있게 합니다. 그러나 한계가 있죠. 그죠? 가장 큰 거는 비밀 보장의 한계, 비밀 보장이 잘 되지 않을 수 있겠다. 예를 들면은 그리고 이제 뭐, 어, 어떤 사람 들어오기 전에 이제 비밀 보장에 대해서 이렇게 다 동의를 하고, 어, 서로 서로 이제, 어, 얘기하지 않겠다, 어떤 장면에 가서도 조심하겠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도 모르게 이렇게 나올 수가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비밀 보장 자체가 사람들이 이제 뭐 개인 상담할 때는 보통 이런 말 많이 하시거든요. 선생님한테 처음 말씀드려요, 막 이런 식으로. 근데 벌써 여럿이 모여 있다 그러면은 제가 처음 얘기를 꺼내는 건데요 라고 하지만 이미 그 상황에서 말하는 사람이 어, 내가 이런 말했던 부분들이 좀 지켜질까라는 불안이 좀 올라올 수 있겠죠. 그죠?
벌써 여러 사람이 공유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비밀 보장의 한계가 좀 가장 큰 한계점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개인에 대한 관심이 미약하죠. 그죠? 아무래도 일 대일이면 그 사람이 어떻게 무슨 일을 했는지 뭐 하나하나 디테일한 것까지 같이 탐색하면서 같이 갈 수 있는데, 아무래도 집단이다 보니까 여러 사람을 함께 해야 되다 보니까 개인에 대한 관심은 좀 떨어지게 되고, 역효과 가능성이 좀 중요해요. 이건 뭐냐면은 다 대체로 뭐 편안하게 상담을 하고 있긴 한데 꼭 한두 명은 어떤 분이 있냐면 내가 집단 참여를 원하지 않았다, 또는 준비가 잘 되지 않았다, 또는 어떻게 해야 될까 막 이렇게 좀 안절부절하거나 불안하거나 걱정하는 어떤 집단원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집단에 참여하게 된 여러 구성 경우 중에 또는 개인적인 문제도 갖고 있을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뭐 여러 가지 사전에 면접도 하고 뭐 만나서 사전 동의를 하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어, 심각한 어떤 문제가 있을 수 있는 사람이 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집단의 어떤 어, 내가 여기서 제대로 참여를 못해서 구성원들에게 뭐 해를 끼치거나 분위기를 좀 망가뜨리지 않을까라는 어떤 그런 것도 될 수 있고, 그 사람 자체도 그렇게 느낄 수 있지만 다른 집단원들도 에게도 그런 어떤 걸림돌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뭐 다 이렇게 개방을 하고 서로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어, 한 몇 날 며칠이 지나도 아무 말 안 하고 딱 앉아 있는 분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분은 개인이 느끼기에도 내가 걸림돌이 되겠다, 또는 집단원의 어떤 분위기 형성 자체에서도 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서 그런 부분을 좀 역효과가 난다. 그래서 역효과의 가능성이라고 말하고요. 비슷하게 집단 압력의 가능성이라 그래서 심리적으로 준비가 되기 전에 압력을 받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제 가장 많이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아는데, 얘기하다 보면은 뭐 다섯 명이 만약에 집단을 한다 그러면은 차례대로 돌아가면서 이렇게 얘기를 보통 해요. 암묵적으로 뭔가 누가 먼저 하면 누가 먼저 하다가 어떨 때는 이렇게 차례대로 돌아간단 말이에요. 근데 다 얘기했어요, 네 명이. 근데 다섯 번째 사람이, 만약에 제가 다섯 번째 사람인데 어 나는 얘기할 게 없는데 아직 좀 준비도 안 됐는데 뭘 얘기해야 될까, 나는 그거가 힘들었는데 막 이런 식으로 뭔가 여러 문제가 있을 때 압력을 받게 되는 거야. 아, 나 얘기해야 되는구나. 다 얘기했는데 아, 내가 어떻게 꺼내야 되지? 이런 식으로 집단 압력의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아, 내가 다른 사람들이 했던 것만큼의 내가 기대를, 기대치에 좀 부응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좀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서 이런 집단 압력의 가능성이 좀 제한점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